Hey, bird! Get out! Or else we're gonna kill you!
어허, 그건 아니지. 얘들아, 비켜줘. 사정을 해야지. 얘들아, 우리 가야 되니까 좀 비켜줄래?
얘들아, 비켜줘!
Please. 그거 봐, 저 please 하니까 얘가 움직이잖아. 이렇게 안쪽으로.
안쪽으로?
응, 들어가자.
안 움직이잖아. 조금 가, 빨리. 조금 가.
Please. 우리 가자.
여기로 들어가도 돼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 가자.
아, 그래도 돼?
응.
어, 그러자. 얘들아, 눈 온다. 비켜줘라. 어, 저희도 트레이더 조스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제가 봤던 트레이더조 관련 영상에서 많이 추천을 해주셨던 것들인데 어, 시골에서 자란 매운맛을 좋아하는 초등 삼 학년에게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던 음식 종류 세 가지를 소개해봤습니다. 하루는 학교에 다녀와서 껴안고 막 울어, 울길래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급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고, <laughs> 한국의 급식이 너무 그립다고 그래가지고 네, 도시락을 싸주다가 발견한 두 가지 아이템입니다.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봄에는 텃밭에서 앵두 따먹고 여름에는 딸기 따먹고 <laughs> 오이 따먹고 그러다가 아, 미국에 와서 그래도 과일과 야채가 가장 음, 맛있었던 곳이 트레이더조스 같습니다. 그래서 오이, 이 오이를 잘 먹었고요. 그 다음에 sweet onion하고 yellow onion 중에서 항상 무엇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sweet onion은 보관이 어, 오래 하는 것이 어려워서 항상 손은 한, 마지막에 손은 yellow onion으로 꼭 가게 되더라고요. 어, 트조 갈 때마다 하나씩 집어오는 쪽파이고요. 그 다음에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과입니다. 그 외에 어, 애용했던 것들은 초등학생 입맛에 딱 맞는 레모네이드가 있고요. 그리고 고소한 우유, 그리고 cage free 계란, 그리고 이건 저도 좋아하고 아이도 좋아하는데 아침에 렌지에 약 삼십 초 정도 돌리면은 버터 향이 좋은 따뜻한 크루아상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가 자연드림 육포를 좋아했었는데 어, 여기 트조에 organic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여기에 있는 그 육포를 아주 잘 먹었습니다.